지우 내일 생일이잖아.
네.
행복하십니까?
별로요?
어, 왜죠?
왜? 왜요? 네, 뭐 그냥 생일, 생일이고.
어.
그치, 뭐 별거 아니지. 별 의미 없어, 너 생일.
<laughs> 자, 그래서 생일에서의 별 의미를 못 찾는 지우를 위해서 오늘 저희는 아주 재미난 곳으로 갈 겁니다. 따라오시겠습니까?
네.
오, 비장해. 왜 이렇게 비장해? 사실 지우의 이제 생일 때 제가 몰카를 한번 했었죠. 이제 시연이가 어제 지우와 열두 시에 만나자고 했어요. 근데 시연이가 오늘 연락이 안 되는 거죠. 기억나시나요?
지금까지도 생생히 기억이 나요.
<laughs> 그때는 어떻게 보면 인생 최악의 생일이었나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오. 자, 그래서 오늘은 지우의 행복한 생일을 제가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진짜요?
네.
어, 불만 있어요 지금?
싫으면 마라.
아니, 좋아서요. 아니, 왜 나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눈 가려야 돼.
<laughs> 나갈 준비 다 됐어?
네.
납치!
<laughs>
아, 진짜 안 보인다. 뭐야?
어.
나오세요.
앞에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주민분이 보면 신고하겠어.
납치.
<laughs> 갔습니다.
이따가 봐요.
지우 신난대.
아유, 신났네 아주.
<laughs> 지우씨 지금 기분이 어떻죠?
기분 아주 째집니다.
기분이 세죠? 여러분, 내일 김지우 생일이에요!
야, 너 멋있다.
자, 지우야 외쳐 시작.
여기 사람 많네.
야, 어차피 얼굴도 안 보이잖아. 빨리 시작.
내가 인사만 할게.
어, 지우야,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봐.
너가
지우야 빨리 아니에요 해 빨리.
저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지우씨, 사실 저희는 오늘 파티룸을 사실 예매를 했습니다.
어.
엥? 진짜요?
네, 가시죠.
내리자.
야, 열려있다. 사장님이 열어놨다.
와.
와, 여기 불렸구나. 자, 그러면 지우, 자, 조심 조심.
아, <laughs> 잠깐만.
왜, 왜, 왜?
느낌이 오는데요?
지우씨 벗어주세요.
저 기대하고 벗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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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둘, 셋. 최고급 파티룸.
코너 파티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우야, 어때?
네, 어? 이거 처음 와보는데.
<laughs> 지우야, 그러면은 방문을 열어보세요.
이건 진짜 기대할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거야? 눈 감고 들어갈 거야? 아니면은?
아, 눈 감고 들어갈게.
그래. 지우야, 들어와. 야, 이거는 진짜.
뭐지?
이거 진짜, 야, 너 진짜
<laughs>
감사해야 된다, 진짜로.
지우씨 지금 심정이 어떻죠?
어, 시연이 있는 거 아니죠?
그래? 자, 지우씨 안대를 벗어주세요.
저 기대하고 벗어요.
어, 진짜 기대.
아, 진짜 기대했대.
진짜 대박이야.
진짜.
하나, 둘, 셋.
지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우리가 엄청 꾸몄어.
진짜 대박. 어떡해, 너무 감동이에요.
괜찮아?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파티룸 같지?
야, 여기 포토존이야. 빨리 포토존 가서 사진 찍어.
아, 저 너무 예뻐!
<laughs> 지우 이거 써야 돼. 오늘 내 생일.
오늘은 내 생일.
너무 좋다, 어떡해. 작년과 너무 다른데요?
나 진짜 지문 없어질 것 같아 지금. 배 아파요.
그래. 일상이랑 나랑 재호가 어 그리고 소정이가 케이크 사오고.
바보치.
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감사해요, 다들.
자, 그러면 케이크 하도록 하죠. 불 붙여!
돌아간다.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우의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예쁘다, 어떡해.
소원 비시죠?
와.
참고로 공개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지우, 어때요, 오늘 생일?
작년과 너무 비교돼가지고 <laughs> 너무 행복하고 이번 생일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사실 아직 선물이 있습니다.
진짜요?
끝.
이번 선물은 사람이에요.
안 받을래.
끝.
들어와 주세요. 인간 화환이었습니다.
꽃 대신 제가 왔어요.
오.
그러면은 지우야, 내가 진짜 선물 줄게 이제.
진짜야 이제. 원래 우리는 이렇게 한 번씩.
제발 그만해.
<laughs> 자, 지우야, 널 위한
뭐야?
너의 첫 선물.
대박.
진짜요?
나도 이렇게 큰 거 못 받아봤다.
맞아.
부럽다.
와 진짜.
진짜요? 진짜요?
좋겠다.
와 표정 관리.
와! 와!
방금 전까지 좋아하다가 왜 갑자기 표정이 안 좋아졌지?
아, 진짜 좋아요.
아, 미안하다. 내가 포장지를 하필 이걸로 해가지고.
아,
자, 이렇게 해서 선물 끝.
진짜 감사해요.
감동이에요?
네.
그냥 감사한 마음을 몸으로 한번 표현해보세요.
시작. 자 이렇게 뜨고 싶은 떡이나.
<laughs>
주문하신 음식 마라탕 나오셨습니다.
자, 지우가 제일 좋아하는 마라탕까지 일부러 대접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저희 빨리 마라탕 식기 전에 좀 먹읍시다.
빨리 먹고.
이미 다 식었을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유, 다 먹었어요.
어, 근데 나 마라탕 먹으면 머리 아픈가 보다.
너무 맛있다.
지우야, 아직 레알 마지막 선물이 남아있어.
올라갈까?
자, 피날레입니다. 피날레. 지우 눈 감고 있어?
네.
이거 최고의 생일 선물이야. 누가 이런 걸 생일 선물로 줘?
자, 자.
와 진짜 개쩔어.
자, 들어오세요.
와 대박이야.
어, 좋아, 좋아. 아니야, 넘어가, 넘어가. 자, 좋아, 좋아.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아, 뭐야, 기대 안 돼.
자, 자, 뒤 돌게요.
깜깜하, 닦아놔야 돼. 뜨지 마, 절대 절대 뜨지 마.
자, 지우 눈을 떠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와!
아니 이게 왜 생일 선물이에요 도대체? 반응이 얘 반응이 왜 이렇게?
오.
가만히 서봐, 일상아. <laughs> 일상이 죽었어. 일상아 나와. 나와, 나와.
아니, 대박이다.
어때 지금?
난 너무 꿈을 꾸고 있나 했어.
야, 개무서워, 개무서워. 와, 뭐야 이거?
아니 미친 것 같아.
아무도 안 잡고 있어?
이걸 살 생각을 어떻게 해야 돼?
우와.
어, 야 진짜 무섭다.
겁나 무서워. 와, 크기 크기가 진짜.
어, 야, 무서워요.